예, 첫째, 참기름과 들기름 보관 방법은 실온입니다. 실온. 서늘하고 그늘진 곳에 두는 것인데, 그러나 그 들기름에는 산패를 막는 요소가 없습니다. 참기름에는 없습니다. 참기름에는 막는 요소가 없어서 실온에 오래 놔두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일반 가정에서는 다소 불편하지만은 옛날에는 그 뭐 소금에 꼽아두거나 여러 가지 있지만 현실로 요즘에는 냉장 보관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참기름은 실온에 둬도 뭐 큰 문제가 없다고 생각합니다.
그런데 실온에 보관하면은 보관 기간이 좀 짧아지기는 하지만 참기름과 들기름의 향과 맛은 그대로 유지한 상태로 드실 수 있는데, 냉장 보관을 하시면은 오랫동안 보관하고 드실 수는 있지만 그 향과 맛이 좀 떨어집니다.
맞습니다.
네네. 그렇기 때문에 나는 오래 두고 먹겠다 하시는 분들은 좀 향과 맛이 떨어져도 냉장 보관하시는 걸 권해드리고, 만약 나는 그래도 끝까지 향과 맛 있는 그대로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실온 보관에 보관하시는 걸 추천합니다.
그래서 소량으로 구매하는 것이 좋습니다.
네. 네네. 소량으로, 네네.
판매자 입장에서는 많이 파는 게 좋지만은 구매하시는 분들 입장을 생각하면 작은 거 사서 자주 드시는 게 좋습니다. 실온에 놔뒀을 경우 그래도 한 두세 달은 무난하게 갑니다. 한여름처럼 그 30도 이상 가지 않는 한은 두세 달은 충분히 갑니다.
제조일로부터 거의 대체로 유지류들은 한 10개월 이런데 한여름 푹푹 찌는 여름을 거쳐 지나가면은 쩐내가 난다거나 예, 그 산패가 당연히 일어나죠.